대부분 사람들은 다 페달링이 안녕하세요, 자전거타는 돈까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제가 저번 라이딩 때 cadence로 라이딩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그 영상을 보고 우리도 똑같이 cadence로 라이딩 했는데, 어? 근데 뭐에 좋지? 뭐 때문에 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cadence가 아무리 이렇게 빨리 돌아도 제일 중요한 거는 페달링을 어떻게 하는 방법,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방법을 모르면은 우리가 이렇게 cadence 라이딩 연습을 하더라도 오히려 더 백 퍼센트 할 거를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밖에 못하는 격이 되기, 못하는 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페달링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먼저 페달링은 여러 사람들이 말이 많은데요. 뭐 각도는 어떻게 해라, 그 다음에 뭐 클립은 어떻게 해라, 그 다음에 안장은 뭐 어떻게 하라, 엄청 말이 많은데 그냥 간단하게 눈높이 교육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스파이크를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요 스파이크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말 쉽게 기본적인 페달링 한 각도를 알고 싶다면 보통 뭐, 뭐 사, 몇 도, 몇 도, 몇 도 머리 아프잖아요. 우리가 타면서 각도를 어떻게 알아? 잘 모르잖아요. 자, 보면은 예를 들어서 제 손바닥이 바닥이라 치고 여기 하나, 둘, 셋, 요 세 군데를 바닥에 딱 놔둡니다. 그러면은 스파이크가 이렇게 살짝 들려 있어요. 기본 각도가 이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그게 기본적인 페달링의 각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평균적인 페달링 각도고, 거기서 이제 잘못된 예시가 있는데, 자, 첫 번째 제일 많이 하는 거, 요렇게 타는 사람들, 요거 아주 문제가 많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탄다고 해서 나쁜 것도 아니에요. 왜냐면은 외국 프로 애들도 이렇게 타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타는 사람도 있고 엄청 많습니다. 많은데 일단은 이렇게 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요 각도가 좋은데 아예 반대로 내려간 사람이 있어요. 각도가 완전 내려가요. 그러니까 직각으로 되는 거예요. 직각으로. 나는 밀고 타는, 타는 스타일이다. 밀겠다는 심정으로 내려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 두 개가 제일 안 좋은 예시인데, 일단 왜 안 좋냐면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페달링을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좋은 각도로 이렇게 하면은 밟고 당기고 밟고 당기기가 가능한데, 예를 들어서 이제 뒤꿈치가 들리는 사람들을 보면은 콕, 콕, 콕 이렇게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힘을 쓸 때 그냥 허벅지 앞으로만 콕 찍고 당긴 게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보면은 콕콕콕콕 이런 느낌이 납니다. 왜 뒤꿈치가 올라가느냐? 일단 여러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제일 먼저는 쉬운 거는 안장이 높아서, 안장이 높아서 올라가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요 클립 위치, 클립 위치에 따라 뒤꿈치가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어떨 때? 위로 쫙 뺐을 때. 그렇게 하면은 이제 페달을 딱 꼽으면은 올라갑니다. 라이딩 하다 보면은 요 두 가지가 가장 기본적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이렇게 내려고 타는 사람들은 요걸 클립이 내려간 사람들, 예를 들어서 페달의 중심이면은 중심보다 좀 뒤로 빠진 사람들, 안장에 낮게 쓰는 사람들. 그렇다고 해서 안장에 낮게 쓴다고 해서 다 이렇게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더 안장을 내리면서 이렇게 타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그건 절대 안 좋은 거고, 그래서 표준적인 각도를 보려면은 그냥 아주 간단하게 딱 바닥에 놔놓고 스파이크를 올려놓습니다. 올려놓고 세 면을 딱 붙여보세요. 그러면은 스파이크가 살짝 들려 있습니다. 그 각도를 생각하고 이제 내가 라이딩을 하면서 페달링 하면은 아주 보통적인, 그러니까 표준적인 페달링이 됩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cadence 라이딩을 하면은 당연히 페달링이 가벼우면 빨리 하면서 할수록 뒤꿈치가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올라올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인식을 하면서 최대한 원래 표준 페달링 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이제 우리가 기아를 무겁게 썼을 때 이렇게 돌리면서 페달을 크게 원으로 돌린다 치면은 밟고 당기고가 훨씬 힘이 잘 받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제 우리가 오르막을 경사 높은 데 올라가잖아요. 그럼 다들 어떻게 해요? 페달 이렇게 갑니까? 아니잖아요. 오히려 반대로 뒤꿈치 내려서 밀고 당길라 하잖아요. 오르막 높은 데 올라가면은. 근데 요렇게 타는 사람들은 힘을 제대로 받을 수가 절대 없습니다. 아까도 말했처럼 우리는 학이라거든요. 촥, 촥 그냥 찍, 찍어버린다. 요렇게 타는 사람들은 힘이 동그라미가 백이라 치면은 칠십, 팔십 퍼센트밖에 못 쓰는 거예요. 근데 정상적인 각도에서 타면은 우리가 백 퍼센트를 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개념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옆에 뭐 거울이나 아니면은 비치는 모습을 보면서 내 페달링이 보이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이제 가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뭘 가르쳐 주든 뭘 하든 제가 볼 때는 무조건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그냥 표준만 있을 뿐 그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뚜르 드 프랑스에서 종합 우승한 사람이 뭐 요렇게 탄다, 안장을 뭐 높게 쓴다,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따라하면은 잘 타집니까? 그건 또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기본기를 갖춘 상태에서 먼저 배우고 그 다음부터 이제 나만의 스타일을 찾는 겁니다. 영상은 간단하게 했는데 저번 영상에서 케이던스 라이딩을 했기 때문에 왜 했는지는 이유는 알아야 되니까 무턱대고 한 이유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페달링에 대해서 알려드린 겁니다. 요거는 칠십 퍼센트, 요거는 팔십 퍼센트, 요렇게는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